안녕하세요. 오픈도어에 투자하고 있는 오덕후입니다. 네, 오늘 주가 보셨죠? 네, 엄청 올라갈 줄 알았지만 엄청나게 빠진 상황인데 다행히도 플러스로 마감은 했네요. 네, 오늘 주가 그래프 보면 야, 이 수직 상승에서 수직 하락으로 이렇게 된 상황인데 올라가는 것도 어느 정도 예상했지만 엄청난 물량이 쏟아졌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떨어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살짝 당황스러운 그래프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 제가 일을 하면서 봤는데 깜짝 놀란 상황이고 다들 당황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상승 추세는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공포 탐욕 지수는 61로 바뀌었네요. 이제 드디어 탐욕 구간으로 다시 올라온 상황이고, 장기적으로 보면 좋은 상황 같지는 않아 보이는데 다시 탐욕 구간으로 바뀐 상황이에요. 데이터도어 지수도 한번 볼게요. 요거 변동은 거의 없고요. 이게 한 달 전 후행 지표다 보니까 요거 말고, 데이터도어 말고 오픈도어, 오픈트랙이죠. 오픈트랙님의 이 업데이트 되는 날짜가 여기가 더 난 것 같아서 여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여기는 5월 16일자 여기 기준으로 바로 업데이트 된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애틀란타가 홈이 가장 많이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진율 이렇게 나오고 있죠. 쭉 봤을 때 5월 16일 현재 오픈도어의 마진율은 13.52%라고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리스팅이 2908개고 대기가 1447채 정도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30일 동안 판 양은 1220으로 나오는데요. 평균 인벤토리 갖고 있는 시간이 84일 정도 계산이 되는 것 같고요. 전체 5월달 기준으로 봐야 되나요? 이거는 2851개 정도 되는데 이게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보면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좀 알겠죠? 보는 방법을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쨌든 마진율을 보기 위해서 제가 이 화면을 켰고요. 이 마진율 변화가 여기 나오네요. 2024년 전에 9.28%에서 1월 달부터 쭉 보면은 평균 한 13% 정도 돼 보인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요렇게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고, 또 내일 어떤 변화가 있는지 궁금하는데 뭐 같이 한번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매일 매일 같이 요거 열어도 될 것 같고, 확인을 주기적으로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분이 분석하고 있는, 요 분이 추적하고 있는 요 데이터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오늘 보면은 또 장마감 때 70만 주 이상이 또 팔려나간 상황이고요. 주식을 좀 누군가는 팔고 누군가는 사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요 도지 캔들의 모양을 봤을 때는 오늘 뭐 금리가 인하가 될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올렸는지 모르겠지만 그래프가 부동산주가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 레드핀도 그렇고 질로우도 좀 비슷한 형태를 띄었는데 부동산만의 문제인가 생각을 하고 있다가도 금리 관련주도 봤더니 모양이 비슷하네요. 그래서 이런 급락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졌다 라고 보여지는데요. 좀 신기하긴 합니다. 주식에 뭐 잘 알고 있는 건 아니지만 이게 여러 종목들이 동시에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게 좀 신기하긴 하고요. 대부분 소형주들이 오늘은 좀 떨어진 것처럼 보여지네요. 제가 관심을 갖고 있던 관심 종목들은 거의 다 떨어져 있었어요. 요거는 그냥 제 생각을 좀 얘기해 보자면 오픈도어 차트고요. 저점을 5월 1일 날 찍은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거래량이 좀 늘어나고 있다라는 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거래량이 평균 한 2천만 주 정도 되는데 이게 마냥 팔면은 거래량이 터지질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누군가는 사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진다고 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좀 누군가가 주가를 눌러놓고 있지만 결국에는 상승할 것 같다라는 희망회로를 좀 돌려보고요. 도지 캔들이 많다라는 거는 누군가는 계속 사고 누군가는 계속 팔고 있다는 얘기겠죠. 힘의 균형이 좀 비슷한 상황이고, 근데 이게 결국에는 상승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사자라는 분위기가 좀 많이 형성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60일선을 찍고 다시 떨어진 상황이고요. 어제도 그렇지만 60일선이 좀 힘든 상황입니다. 돌파하기가. 대부분은 매수 의견으로 쭉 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5월 한 3일부터는 사고 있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당분간은 3불까지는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오늘 공매도 어제 날짜는 안 나온 것 같죠? 오늘 새벽에는 다음날 나오니까 요거를 쭉 추이를 좀 보면은 오픈도어 공매도인데 이게 5월 3일 기점으로 조금씩 떨어지다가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공매도 물량이 별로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결국에는 요 부분도 숏 스퀴즈를 좀 예상하고 있는, 그래서 쉽게 이 공매도를 때릴 수 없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현재는 주가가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더 많다라고 보여지고요. 더 떨어질 줄 알았는데 여기서 많은 수량이 체결이 됐잖아요. 근데 점점 줄어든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당분간은 공매도를 많이 안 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제 생각은 단기간 상승 추세는 좀 이어질 것 같다라는 의견이고요. 다른 X 의견 한번 같이 보면은 금리는 곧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며 오픈도어 주식은 상승 태세다. 많은 주택 소유자가 부정적인 자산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오픈도어에 대한 빠른 판매를 통해 즉시 부채 청산을 호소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판매자는 신속한 현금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도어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관련된 댓글이고요. 이거 보면은 평균 10명이 오픈도어 페이스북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거나 댓글을 달고 있다. 사람들은 그것이 존재를 하는지조차 모릅니다. 요것도 좀 의아해하게 합니다. 네. 결국에 홍보가 그만큼 안 됐다는 얘기겠죠. 일반인들의 삶에 깊숙이 침투를 못한 상황이고요. 제가 봤을 때도 이 좋아요 개수가 결국에는 기업의 브랜드 인지도를 얘기하지 않을까 생각은 되긴 합니다. 오픈도어가 희석되고 있다고 생각하나요? 라고 질문했고요. 이 희석이 그 공모주 발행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재진입을 원하지만 임시 입찰에는 약해 보인다. 팔았는데 다시 진입을 원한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네, 나는 그들이 수익에 대한 사업 설명서를 제출하는 것을 보았지만 그들이 발행되기를 기다릴 것이라 생각했다. 그거를 공모주를 바로 실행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또 거기에 대한 답변입니다. 이번 분기에 이를 사용할 계획이 없다라고 하고요. 그럴 필요도 없다라고 말했다고 댓글을 달아줬어요. 네. 제 생각에는 5달러 이상이 될 것 같다. 이분도 상승으로 좀 의견을 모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의견 보면 오픈도어 체크아웃 하셨나요? 네, 팔았냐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차트는 곧 성공할 준비가 된 것처럼 보이지만 재정적인 문제로 인해 발목을 잡고 있는 것 같다. 주택 침체도 그렇고. 차트적으로만 보면 그냥 좀 상승을 할 것 같은데 이런 다른 문제들 있죠. 거시적인 문제랑 주택 침체, 금리 이런 것 때문에 진입을 안 할 거라는 생각인 것 같아요. 부동산 중개 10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유일한 오픈도어. 네. CEO는 확장 및 순이익에 집중. 오픈도어 플랫폼에서만 독점적인 구매 및 판매 혁신. 디지털 중개는 미래입니다. 정통적인 부동산은 지루합니다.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고 하고요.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걸 간단하게 표현을 해줬네요.
결국엔 디지털로 바뀔 것이다 라는 내용이죠. 네, 좀 시간이 소요되긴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디지털로 바뀌길 원하고 있을 겁니다. 네. 완전 오픈도어가 미래다라는 답변을 달아줬어요. 네. 짧게 표현한 거지만 나쁘진 않네요. 네. 미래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네, 좋은 댓글입니다. 요거는 프리마켓에서 8.5% 올라갔다라고 네, 글을 남겼는데 그대로 떨어질 줄 몰랐죠. 오늘 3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 네, 이 CPI 발표하고 나서 바로 트윗 올린 것 같아요. X에다가. 다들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나 봐요. 모기지 금리는 6.99로 하락했다고 하네요. 네, 다행입니다. 금리가 좀 떨어지고 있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오늘 조금 판 것 같아요. 기관들이 좀 판 것 같고 매물대는 조금씩 상승을 하면서 점점 채워가고 있는 느낌이죠. 결국엔 이게 다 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가득 채운 다음에 3불 이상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오늘 디스코드 의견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 읽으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다 CPI 발표 보고 이 로켓까지 표현을 해버렸네요. 네. CPI가 일치합니다. 달에서 만나요. 달에서 못 만났어요. 네. 주가가 곤두박질 칠 줄은 상상 못했는데 금리 인하 투기 채권 랠리 시 4불까지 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금리 인하가 실제로 시작될 때 5에서 6%, 폭발적인 수익 시 7에서 8달러, 공매도가 2배로 하락한 후 10에서 14달러 소시퀴즈라고 나오고요. 오픈도어는 대량 거래에서 수익성이 있음이 입증됨. 여기까지 가야지 수익이 지금 단계별로 표현을 한 것 같고요.
금리 인하까지 실행됐을 때 5에서 6달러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수익 지표가 좀 좋게 나왔다고 실적 발표라고 보여지고요. 요게 실적이 좀 좋게 나오면 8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 공매도가 좀 줄고요. 숏스퀴즈를 낼 경우에 14달러까지 갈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일단 단기적으로는 채권이 좀 떨어질 때, 채권의 그 금리가 좀 떨어질 때 단기적으로 4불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의견으로 보여집니다. 목표인 15,000주 평균 비용 6.5에 도달했다. 평단이 6.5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게 날아가다가 고꾸러진 게 오픈도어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 네. 되게 웃기네요. <laughs> 예. 웃는 것도 아니고요, 우는 것도 아닌 뭐 그런 표정을 짓고 있네. 원래 진입 위치는 4분기에서 현재 490만 주로 2배 늘어났다. 아, 13, 이거 13F 의견이고요. 제가 어제 같이 봤죠? 요건데 좀 늘어났더니 더 추매를 했다라는 것 같고요. 오픈도어를 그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도 오픈도어와 TLT가 모기지 이자율을 얘기하나 봐요. TLT의 상관관계가 점점 낮아지고 있다. 아, 모기지 금리가 낮아지는데 오픈도어랑 원래 연관이 있는 줄 알았는데 점점 상관관계가 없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요. 하루에 1.5% 상승, 오픈도어는 평범함. 6개월 전 오픈도어는 10% 상승했을 것이다. 그런 의견입니다. 어제 CPI 발표 이후에 나온 의견들이고요.
원래 45일 이후에 발표 나오는 이 13F 공시가 아직 보면은 발표를 안 한 데도 있다라고 했었잖아요. 실내브라 여기가 아직 발표가 안 됐고요. 어제 발표가 안 된 게 거의 다 발표가 난 것 같고요. 여기가 발표가 안 됐네요. 대부분은 분위기상 사는 분위기인 것 같긴 하고요. 아니면 유지하거나. 쭉 다시 보면, 네, 아까 여기랑 화면이 자꾸 넘어가네요. 대부분은 산 걸로 보여집니다. 다음 의견은 어제 올라온 댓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용족공님이 시장을 이해 못했네 라고 하고요. CPI 괜찮게 나오고 채권 금리도 떨어지고 전체 지수가 다 오르는데 왜 질로우, 레드핀, 오픈도어는 이 모양일까요? 라고 물어봤고요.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laughs> 답변을 달아드리기가 좀 애매하네요. 네. 어쨌든 분위기가 올라갈 줄 알았는데 다 왜 떨어졌는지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DK님이 과연 오늘 CPI 반영은 이렇게 올려놨고요. 웃지 못한 오픈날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오늘은.
부지런한 덕후님이라고 롤링님이 올려놨어요. 댓글 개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의견 많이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미래를 좀 예측을 하면 의미가 없지만 희망회로 많이 돌려보길 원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별 내용 없었지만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내일도 있고 내일 모레까지 장이 열리니까 좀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